안녕하세요. 한국비버챌린지입니다. 비버챌린지로 배우는 정보과학 중학생용 교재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은 비버챌린지 4장 원색칠하기입니다. 이번 시간의 수업은 원색칠하기 문제를 함께 해결해보고 이와 비슷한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은 중학교 정보의 문제 해결과 프로그래밍 영역에 해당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색칠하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수적인 요소를 찾고 해결책을 제시하기라는 주제로 함께 학습을 하겠습니다. 그럼 학습 목표를 선생님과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 분석을 통해 문제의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수적인 요소를 탐색하고 이를 설명할 수 있다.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여행을 스스로 계획해서 떠나본 적이 있나요? 제가 선생님이 사진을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여행과 관련된 사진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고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만약 여러분이 제주의 올레길 여행을 위한 여행 코스를 계획하려고 한다면 다음 두 개의 지도 중에서 어떤 지도를 참고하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자, 지도 두 개를 간단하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왼쪽에는 올레길이라고 써있는 지도가 나와 있고요. 오른쪽은 굉장히 자세하게 제주도의 여러 가지 정보들이 표현되어 있는 지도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예, 문제를 보다 효율적이고 쉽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문제를 해결하는데 필수적인 요소를 찾아야 됩니다. 따라서 이 요소가 무엇인지 찾는 과정은 매우 중요하겠죠. 문제 해결에 필요한 필수 요소는 어떻게 찾아볼 수 있을까요? 이번 챕터에서는 비버 챌린지의 원 색칠하기 문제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수적인 요소를 찾고 이를 바탕으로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요소 찾기 방법을 학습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제 분석이라는 용어와 현재 상태, 목표 상태, 그리고 핵심 요소 추출이라는 말 뜻을 한번 먼저 살펴볼 텐데요. 문제 분석이라는 말은 문제 상황에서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명확히 정의하고 목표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 수행할 작업의 종류와 순서를 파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현재 상태라는 것은 문제가 해결되기 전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목표 상태라는 것은 문제가 해결된 후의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목표 상태에 도달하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지? 라는 질문에 답하는 과정이 바로 이 문제 분석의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각열기에 제시된 문제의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다시 살펴보면 생각열기에 나왔던 문제의 현재 상태는 제주도의 올레길을 여행하기 위한 여행 코스를 계획할 때 적합한 지도를 아직은 선택하지 못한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목표 상태는 여행 코스 계획을 위해서 적합한 지도를 선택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을 어떤 식으로 수행해야 할지 이제 고민을 해야 되겠죠. 두 번째로는 핵심 요소 추출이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핵심 요소 추출이라는 것은 문제 상황에 제시된 다양한 요소들을 분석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꼭 필요한 요소를 구분하고 불필요한 요소는 제거하는 그런 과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필수적인 요소가 무엇인지를 찾으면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때 훨씬 더 쉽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겠죠. 생각열기에 제시됐던 문제의 핵심 요소는 무엇일까요? 생각열기에 제시됐던 문제의 핵심 요소는요, 지도에서 올레길 코스의 위치나 길이 등을 파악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가 아닌가, 이것이 생각열기에 제시됐던 문제의 핵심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두 개의 지도를 살펴보면 올레길을 우리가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지도가 무엇이냐, 그 길이가 어떻게 되느냐, 이걸 파악할 수 있는 지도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서 왼쪽에 제시된 이 올레길이라고 제시된 이 지도를 우리가 활용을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봤고요. 이것을 우리가 핵심 요소 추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버 챌린지의 원색칠하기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까요? 이 원색칠하기 문제는 2018년도에 캐나다에서 출제된 문제입니다.
문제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아래 그림에 있는 원들 중에서 몇 개는 색을 칠해야 한다. 각각의 원들은 주변의 다른 원들과 선으로 연결되어 있다. 9개의 원이 있고 다른 원들과 16개의 선들로 연결되어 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원이 9개가 있죠. 그리고 이런 선들이 16개가 있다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원 안에 쓰여 있는 식은, 여기 식이 보이시죠? 이러한 식은 원과 그 원과 선으로 연결된 원들 중에서 자신을 제외하고 색을 칠해야 하는 원의 개수를 나타낸다. 예를 들어서 등호 3, 는 3이라고 쓰여 있는 경우에는 그 원과 선으로 연결된 주변의 4개의 원들 중에서 정확히 3개의 원에 색칠을 해야 한다는 것을 나타낸다. 자, 여기 보면은 는 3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 원의 주변에 보면 하나, 둘, 셋, 4개의 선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 4개의 선으로 연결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원 중에서 3개에만 색칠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은 여기서 3개, 이 중에서 3개를 무엇을 칠해야 하는지는 알 수가 없죠. 자, 그 다음은 얘가 하나 더 나와 있습니다. 4보다 작다라고 쓰여 있는 경우에는 그 원과 선으로 연결된 주변의 원들 중에서 4개보다 적은 개수의 원에 색칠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지금 3개 정도가 4보다 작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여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선으로 하나, 둘, 셋, 넷, 5개가 연결이 되어 있죠. 근데 이 중에서 연결되어 있는 5개의 원 중에서 4개보다 적은 개수의 원, 즉 3개나 2개나 1개의 원에 색칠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어떤 것에 색칠을 해야 할지는 지금 알 수가 없죠. 이 전체를 모두 살펴보고 나서 이 개수를 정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9개의 원 중에서 색칠을 해야 하는 원은 모두 몇 개인가 라는 것이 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교재에 활동지가 제시되어 있고요. 이 활동지를 활용해서 잠깐 이 영상을 멈춘 다음에 이 문제를 보시면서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 색칠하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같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 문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의 현재 상태는 주어진 세 가지 조건에 맞는 원을 색칠하기 전으로 몇 개의 원을 색칠해야 하는지 모르는 상태가 되겠고요. 그쵸? 몇 개의 원을 색칠해야 하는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목표 상태는 주어진 조건에 맞는 원을 모두 찾아서 몇 개의 원에 색칠해야 하는지 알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자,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문제에 제시된 핵심 요소를 찾아야 되겠죠. 즉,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요소가 무엇인지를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에 제시된 모든 경우를 다 생각을 해본다면 전체가 512가지의 경우를 생각해 봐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죠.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다 해보는 것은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문제를 해결할 때 꼭 필요한 핵심 요소가 무엇인지를 찾고, 그래서 확인해야 할 경우의 수를 줄여나간다면 더욱 쉽고 효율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그림에 보면 구석구석마다 등호가 사용된 식이 있는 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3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요. 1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요. 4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요. 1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또 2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가장 쉽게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렇게 등호가 있는 원을 찾고요. 등호가 사용된 식이 있는 원을 찾고, 그리고 그 원에 연결되어 있는 선의 개수와 이 식에 쓰여진 숫자의 개수가 같은 원을 찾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른쪽 아래에 있는 원을 선택을 했고요. 자, 등호 2, 는 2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2와 같다라는 그 원 속에 식이 쓰여져 있는데요. 이 원을 잘 살펴보면 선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와 두 개밖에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선에 연결되어 있는 이 원 안에는 무조건 색칠을 해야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일단은 가장 첫 번째로 이 부분에 색칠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아까 처음에 살펴봤던 등호가 사용된 원 중에서 이번에는 4와 같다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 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원도 마찬가지로 주변에 이렇게 선이 4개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4개로 연결되어 있는 이 원들의 전체 다 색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색칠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색을 칠하고서 다른 원들도 한번 살펴보면 이제는 더 이상 색칠할 곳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조건들이 만족됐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3과 같다라고 되어 있는 원 주변을 보면 하나, 둘, 세 개의 원에 색칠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색칠이 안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따져보면 모든 조건을 만족하도록 원이 색칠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5개의 원을 색칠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핵심적인 요소를 찾아서 논리적인 추론의 과정을 하게 되면 따져봐야 할 경우의 수들을 크게 줄일 수가 있고요. 결과적으로 문제를 더 쉽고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다른 문제들을 이렇게 풀어보면 그 문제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따져보아야 할 경우에서 굉장히 많은 경우를 경험할 텐데요. 그것을 다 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핵심적인 부분이 무엇인지를 찾고 거기서부터 실마리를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면 훨씬 더 쉽고 빠르게 해결할 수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우리가 활용했던 핵심 요소 추출이라는 방법을 적용을 해서 또 다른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걸음 더 시간인데요. 막대기와 방패라는 문제를 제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문제는 2017년 일본에서 출제된 문제입니다. 교재에 제시된 활동지 2에 보시면 막대기와 방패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막대기와 방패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잘 읽어보시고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루시아는 7명의 친구와 함께 막대기와 방패 놀이를 하고 있다. 다음은 7명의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자세를 각각 보여준다.
그들은 학교 운동장에서 어떤 사진을 찍기를 원한다. 그 사진에서 모든 막대기는 다른 비버를 가리켜야 하며 모든 방패는 그 막대기들을 막는 방향이어야 한다. 루시아는 먼저 아래처럼 한 자리를 차지했다. 그래서 여러 비버 친구들이 방패와 막대기를 들고 사진을 찍기 위한 방법을 찾는 것이 문제인데요. 루시아가 지금 두 개의 막대기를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7마리의 비버 친구들이 여기에 어떻게 배열될 수 있을지를 찾는 것이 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멈추고 이 문제를 해결해 본 후에 영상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문제를 같이 한번 어떻게 해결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실제로 매우 복잡한 퍼즐이고요. 모든 경우를 고려한다면 720가지의 경우를 모두 고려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걸 그래서 다 해볼 수는 없겠죠. 하지만 다음과 같은 핵심적인 부분을 고려하면 그 경우의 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잘 한번 볼까요? 막대기를 아래쪽으로 들고 있는 비버들은 윗줄에 배치해야 됩니다. 그쵸? 막대기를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는 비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막대기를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는 비버들이 있죠. 이 비버들은 윗줄에 있어야 되겠죠. 그쵸? 자, 두 번째는 현재 제시된 루시아 비버 위에 배치시킬 수 있는 그림 조각은 한 장밖에 없습니다. 어떤 조각일까요? 예, 바로 방패를 아래로 들고 있는 비버가 되겠죠. 그래서 7장의 그림 중에서 방패를 아래로 들고 있는 비버는 이 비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비버 친구는 이쪽에 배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올 수 있는 것은 한 장밖에 없기 때문에 이 한 명의 친구밖에 없기 때문에 이 비버 친구를 실마리로 해서 여기서부터 찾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살펴보면은요, 정답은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요, 방패를 아래로 들고 있는 비버 친구 한 명을 여기에 배치를 시키고, 그 다음부터는 막대기 방향을 막을 수 있는 비버들을 배치시키면서 전체적인 답을 찾게 됩니다. 여러분들 잘 찾으셨나요? 예, 이 문제는 상당히 재미있는 문제이고요. 하지만 좀 난이도가 있어서 처음에 고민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서 핵심 요소 추출을 다시 한번 적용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시간에 배운 핵심 요소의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문제를 해결할 때 가장 반드시 꼭 필요한 그런 문제의 요소가 되겠죠. 그리고 문제를 해결한 결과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해서 다음과 같이 스스로 평가해 보겠습니다. 문제 분석의 개념을 설명할 수가 있나요? 그리고 비버 챌린지 문제의 초기 상태와 목표 상태를 파악할 수 있나요? 핵심 요소 추출의 개념을 설명할 수 있나요? 그리고 비버 챌린지 문제 해결을 위해 핵심 요소를 추출할 수 있나요? 이렇게 해서 스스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자료로 제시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비버 챌린지로 배우는 정보과학 4장 원색칠하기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